평범한 가정을 꾸리는 일이 왜 저에게만 이렇게 힘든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성격 차이나 직접적인 다툼 때문에 헤어진 것이 아니라면 억울하지도 않을 텐데 모든 원인 제공이 시어머니 때문이었습니다. 다른 이혼 사례에서도 시어머니가 문제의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다더니 저도 결국 시어머니 때문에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제 잘못이 없다고는 할 수 없겠지만요. 처음에는 시어머니가 정말 자상하고 좋은 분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 생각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 깨달았어요. 남편을 처음 만났을 때 그는 이미 5살 된 딸이 있었습니다. 남편의 전처는 아이를 낳다가 세상을 떠났다고 했죠. 물론 처음에는 충격이었지만 상황을 이해하는데 그리 오래 걸리지는 않았습니다. 어느 가정이나 사연은 다 있는 법이니까요. 남편을 처음 만났을 때는 아이가 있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그저 조용하고 자상한 성격에 반해서 연인 관계로 발전하게 되었죠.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은 저에게 딸이 하나 있고 전처는 사별했다는 사실을 고백했어요. 저는 충격을 받았지만 그것이 우리의 관계에 큰 장애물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사업에만 지나치게 몰두하셔서 가정에 무관심했기 때문에 저희 가정에도 여러 사연이 있었습니다. 사업이 안정 궤도에 올랐을 때는 이미 어머니와의 관계가 회복 불가능한 상태였죠. 어머니는 결국 저희가 초등학교에 입학할 때 떠나셨습니다. 아버지는 그때도 잠깐 슬퍼하셨을 뿐 다시 사업 확장에만 열중하셨습니다. 마치 이를 통해 사랑을 찾으려는 듯이 말이죠. 그렇게 사업이 잘 되자 아버지에게는 많은 여성들이 접근하기 시작했어요. 어머니가 그리웠던 저는 새로운 여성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고 사춘기 시절 내내 반항했어요. 열이면 열, 제 사춘기를 견디지 못하고 아버지와 헤어지더군요. 그러다가 지금의 새 어머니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 인사드리러 왔을 때 어린 남동생을 데리고 오셨고 저는 그 아이의 순수한 웃음에 마음이 열렸습니다. 이후로 새어머니는 자신의 아들과 저를 차별 없이 돌봐주셨고 저 또한 그녀를 진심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제가 이런 복잡한 가정사 속에서 자라왔기 때문에 남편에게 아이가 있고 사별을 경험한 것이 결코 흠이 될 수 없었습니다. 시댁에 처음 인사하러 가는 날, 남편이 부모님은 어릴 때 이혼하셨고 지금은 어머니와 딸과 셋이서만 같이 살고 있다고 얘기해 주었습니다. 늦게 이야기해서 미안하다고 했지만 저는 크게 개의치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남편을 키우느라 고생하시다가 지금은 남편이 벌어오는 돈으로 딸까지 돌보며 60이 가까운 나이에도 쉬지 못하고 계셨습니다. 처음 시댁에 방문했을 때 시어머니께서 고생길이 훤히 보이는데도 자기 아들을 만나줘서 고맙다고 하셨습니다. 사실 남편과 아이만 제가 품으면 그만이고 시댁의 경제적 상황은 제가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상태라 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비슷한 가정사를 겪으셨기에 남편의 환경을 비난하거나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저에게 자산만 있으면 된다고 하셨죠.
결혼식은 남들의 입에 오르내릴 상황을 피하기 위해 올리지 않기로 했어요. 남편은 제가 살던 아파트로 들어왔고 시어머니께는 아이를 봐주시는 조건으로 생활비를 드리기 시작했어요. 처음에 시어머니께 생활비를 드리는 것이 남편에게는 쉽지 않았지만 우리는 그렇게 새로운 가족으로서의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생활비를 드리니 시어머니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그러나 이제 제 딸이 된 남편의 아이를 돌봐주시는데 그 정도는 전혀 아깝지 않았습니다. 남편의 월급은 한 달에 300만 원도 안 되었지만 저는 남편이 계속 직장 생활을 하길 권유했어요. 금액의 크기보다는 사람이 일을 한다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흘러 아이가 유치원에 다니기 시작했을 때 시어머니가 전화를 걸어오셔서 이제 아이가 집에 없으니 갑자기 시간이 많아져 적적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때까지 시어머니는 친엄마처럼 저에게 자주 연락해 주시고 맞벌이하는 남편과 저를 위해 자주 음식을 해주실 정도로 관계가 좋았습니다. 제가 시어머니께 해드릴 수 있는 건 경제적인 지원밖에 없었기에 혹시 그동안 배워보고 싶었던 것이나 하고 싶으신 것이 있으면 지원해드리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취미생활이 아닌 일을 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다름 아닌 반찬 가게를 하고 싶다고 하셨죠. 시어머니의 손맛이 좋다는 것은 저도 이미 알고 있었고 상품성도 충분하다고 생각했어요. 반찬 가게라면 큰 상가가 필요한 것도 아니었기에 제가 알아보겠다고 했어요. 때마침 아버지 명의의 건물에서 테이크아웃 전문 카페가 나가면서 자리가 생겼습니다. 시어머니 집에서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는 아니었지만 마트와 시장에 인접해 있어 작은 규모로 반찬 가게를 하시기에는 최적의 위치였습니다. 그렇게 어머니가 일하실 수 있게 가게를 세팅해드렸고 가게는 생각보다 매출이 잘 나왔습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장사가 좀 잘 되자 시어머니가 힘드셨는지 사람을 쓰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매출 규모상 사람을 쓰면 시어머니가 한 달에 가져가는 돈이 100만 원 조금 넘었습니다. 돈의 맛을 보신 시어머니는 예전으로 돌아가기 어려워 보였습니다. 거기다 어디서 만난 건지 또래 아주머니들과 놀러 다니기 바쁘셨습니다. 그러면서 가게 운영이 잘 안 된다며 저에게 좀 도와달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기장은 저희 회사의 세무사가 보고 있었기에 제가 모를 리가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몇 번 도와드렸는데 나중에는 점점 당연시 여기시더니 입금을 조금 늦게 드리면 짜증도 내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부터 돈을 너무 쉽게 드린 게 아닌가 싶었지만 이미 상황은 늦어버렸죠. 그래서 조심스럽게 시어머니께 말씀드렸습니다. 인건비로 너무 낭비되는 것 같은데 혼자 하시는 게 많이 힘드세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장사가 쉬운 줄 아냐? 집에 앉아서 돈 벌기나 하니까 돈 버는 게 우스워 보이냐? 고 화를 내셨습니다. 이런 분이 아니었는데 변하셨다는 생각에 남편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니가 좀 변한 것 같다고요. 그러자 남편은 시어머니가 오랫동안 고생만 해서 그럴 수도 있다며 큰돈 쓰는 것도 아닌데 대수롭게 여기라고 했어요. 남편도 평소엔 온화하다가 시어머니에 관한 얘기만 나오면 발끈하곤 했죠.
물론 이해는 합니다. 남편에게는 반평생 이상을 어머니와 서로 의지하며 살았으니까요. 그렇게 한동안 잠잠하다 싶었는데 부동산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가게를 내놓는 거 아니냐? 고요. 그게 무슨 말이냐고 하니 이상해서 연락했다고 했어요. 저희 친정집 부동산 관리는 제가 직접 하는데 시어머니가 갑자기 내놓는다고 해서 확인차 연락한 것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시어머니에게 가게를 왜 팔려고 하시는지 여쭈었더니 장사도 힘들고 해서 그냥 가게 정리하고 그 돈으로 좀 쉬려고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건 좀 곤란하다니까 돈 좀 벌었더니 이제 나서냐? 이 가게가 내 건데 내가 뭔데 훈수질이냐? 고 하셨습니다. 돈 앞에서 사람이 이렇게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처음 깨달았습니다. 시어머니에게 그렇게 호되게 당하고 나서 몇 달을 마음고생했어요. 시어머니는 결국 고용한 분에게 가게를 맡기고 출근은 안 하셨습니다. 동시에 저에게 대놓고 생활비를 요구하시기 시작했어요. 어디서 무슨 말을 들으셨는지 갑자기 주말에 찾아오셔서 시집살이를 시키려 하셨습니다. 아마도 어울려 다니기 시작한 아줌마들이 영향을 준 것 같았습니다. 잡아서 휘둘러야 나중에 편하게 부린다는 그런 이야기인 것 같았습니다. 결국 남편에게 얘기했어요. 남편은 역시나 발끈하며 자기 엄마한테 이미 다 들었다면서 돈 좀 쓴다고 유세 부리는 것도 아니고 제가 시어머니께 돈을 줄 때마다 꼭 지적해서 시어머니가 상처받았다고 하더군요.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물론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그렇게 느낄 수 있겠지만 제가 실망한 건 남편이 제 입장을 전혀 들으려 하지 않는다는 점이었어요. 평생 내 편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내 편이 아니라는 생각이 드니까 너무 암담했어요. 남편과 다투고 난 다음 날 부동산에 시어머니가 운영하시던 반찬 가게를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께도 말씀드렸습니다. 어차피 이제 장사에 흥미도 떨어지신 것 같으니 가게를 정리하겠다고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밝은 톤으로 그러면 권리금은 언제 들어오냐고 자기 통장으로 돈이 들어오냐고 물으셨습니다. 어머님께 왜 돈이 들어가냐고 하니 내가 가게를 팔았으면 나한테 돈을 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치사해서 돈 안 받겠다며 권리금을 낮춰서 내놓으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내가 돈으로만 보이시는 것 같아 너무 실망스러웠습니다. 저도 참지 않고 말했어요. 들어올 때 권리금을 내고 들어오셨나요? 보증금도 안 걸고 월세도 안 내셨으면서 무슨 권리금을 달라고 하세요? 시어머니는 화를 내며 저보고 개족보 집안을 받아줬더니 돈으로 유세 부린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저녁에 남편이 퇴근하고 왔을 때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얘기했어요. 어머니가 나한테 개족보 집안이라고 돈으로 유세 부린다고 했어. 남편은 그러게 왜 엄마 심기를 건드렸냐고 하더군요. 그때 정말 일말의 희망도 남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회사에 휴가를 내고 아이를 유치원에 보내고 남편이 출근하자마자 남편 짐과 딸아이 짐을 싸서 시댁으로 보내버렸습니다. 그리고 문자로 통보했어요. 이혼할 거고 집 비밀번호도 바꿨어.
퇴근길에 아이를 데리고 시댁으로 가라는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제서야 시어머니와 남편에게서 왜 이러냐고 만나서 얘기하자고 연락이 왔지만 모두 무시했어요. 저녁에 남편이 현관문을 두드리며 열어달라고 이혼 못한다고 소리쳤습니다. 저는 경찰 부르기 전에 가라고 경고하며 변호사를 선임해서 없는 살림 다 뜯기게 해주겠다고 했어요. 그러자 남편은 미안하다며 연락하겠다고 하면서 물러갔습니다. 시어머니께 드렸던 체크카드의 잔고도 모두 회수했어요. 그래도 저랑 사는 동안 제가 많이 썼으니 헛짓거리 안 했으면 남편이 돈은 좀 모았겠지요. 식탁에 앉아 멍하니 허공을 응시하다가 눈물이 나다 멈추기를 반복했어요. 걱정하실까봐 친정에는 얘기하지 않았지만 너무 억울해서 새엄마에게 전화했어요. 새엄마는 여전히 친엄마처럼 저를 달래주며 기운내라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게 한번 오라고 하셨습니다. 결혼이라는 게 저 혼자 준비해서는 안 된다는 걸 새삼 깨달았습니다. 돈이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것도 처음 느꼈네요. 그래서 결혼은 비슷한 집안끼리 해야 한다는 말이 있나 봅니다. 호구처럼 돈만 쓰다가 끝난 결혼 생활이지만 더 늦기 전에 끝난 것이 다행이라는 생각만 듭니다. 딸아이에게 많은 시간을 함께하지 못했지만 오히려 일 그만두고 육아에 전념했으면 더 발목 잡혔을 뻔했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차분하고 참 예쁜 아이를 얻었는데 눈에 눈물이 맺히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